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깊은 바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주 홍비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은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전심으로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온라인 목장 모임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우리 옆에 있는 목장 식구들과도 서로 반갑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목장 모임 만들어 갑시다. 자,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목장 모임 만들어 갑시다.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유명 신경외과의 의사인 이븐 알렉산더가 어느 날 희귀한 뇌 손상을 입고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죠. 사망 판정을 내리려는 그 순간 그는 눈을 번쩍 뜨면서 현대의학 판정으로는 이 죽음의 문턱에까지 갔다가 돌아온 그와 같은 신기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는 천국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오는데요. 그렇게 해서 나온 책이 바로 나는 천국을 보았다라는 책입니다. 이천십일 년도에도 어느 어린 소년의 천국 체험을 담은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최단 기간에 밀리언셀러에 오를 정도로 큰 화제가 됐는데요. 그 책이 바로 삼 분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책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영화로도 만들어질 정도로 매우 유명했지요. 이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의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한 경험담에 대한 간증들이 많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들의 이 같은 간증이 아니라 해도 성경은 분명하게 천국과 지옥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 주어질 생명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생명의 부활이란 예수님과 같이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어 다시는 사망도 눈물도 없는 저 천국에서 주님과 영원히 함께 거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해 봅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믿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갑니다. 생명의 부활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이와 같은 약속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거룩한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이 이 생명의 부활을 기대하십니까? 부활하여 주님과 함께 천국길을 거닐 것에 대한 설레임이 있으십니까? 저에게는 이 소망이, 이 설레임이 있습니다. 저 또한도 천국에서 사랑하는 저희 아버지, 구 년 전에 소천하신 그 아버지를 만나게 된다라는 또 그러한 설렘과, 그리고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저희 누님을 천국에서 만나게 될 기대와 설레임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천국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에 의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가 뭘 잘해서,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그 공로로, 그 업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들에게는 그 어떠한 선함도 착함도 의도 없습니다. 오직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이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따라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서 선한 일을 행한 자에 대한 이 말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성도들이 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을 가리키지, 내가 도덕 윤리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사는 삶만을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그 의로움으로 인해서 생명의 부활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주와 함께 영원히 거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